안녕하세요. 케이에스아이 학원 원장 김경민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미세먼지도 되게 심하고요. 황금 같은 브런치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진짜 몰랐거든요. 어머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어, 어머님들 그 투자하신 시간이 아깝지 않게 오늘 제가 유용한 정보를 최대한 많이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자연계열의 과학학습 방향. 부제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의약학 계열과 공학, 과학 계열의 학습 공략법입니다. 뭔가 되게 과하죠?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나누시기 전에 본질적인 얘기부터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학부모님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다가 어느 아버님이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어, 내가 수학이나 영어 상담을 갔을 때에는 그런 거를 하- 얘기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탐구 과목만 가면 전략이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얘기한다. 이거 왜 그런 거냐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님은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역량을 높여서 공부 잘하고 시험을 잘 보면 되지 왜 과목 선택에 관한 전략을 먼저 얘기하냐, 약간 거부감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이거에 대한 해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말 그대로 선택 과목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공통교과처럼 모든 학생들이 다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해서 듣는 거예요. 무슨 과목을 들을지, 몇 과목을 들을지 이게 다 다르다 보니까 내가 어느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쉽게 얘기하면 어, 어머님들도 이제 학교 다 다니셨으니까 물리 이러면 어떤 생각 드세요? <laughs> 몇몇 분 인상 쓰셨습니다. 어, 어렵죠. 어려운 과목입니다. 그리고 점수 따기는 더 어렵죠. 그죠? 그러면 단순하게 생각하면 좀 더 쉬운 과목을 선택해서 좋은 성적을 얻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예요. 그죠? 그런데 지금의 입시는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 자, 어, 왜 이제 쉬운 과목을 하는 게 일반적으로 유리하기는 한데 어, 어떤 친구들은 자기가 진학하려는 거에 있어서 그 과목을 반드시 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어려운 과목을 선택해서 듣는 게 더 유리해지는 경우들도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선택 과목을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있어서는 나의 진학과 나의 어, 지금의 현 상황 이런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 이유는 가성비입니다. 어머님들 쇼핑하셔도 가성비 따지시잖아요. 일단 아이의 체력과 에너지는 한정적이죠. 그런데 모든 과목을 다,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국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과학까지 잘해라. 가혹하죠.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무한의 시간을 과학에 투자해서 과학을 열심히 해서 잘한다. 제 입장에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현실상 그러지 못하니까 좀 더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효율적으로 더 많은 성적을 얻을 수 있는 거, 더 유리한 입지를 가고자 하는 거, 이게 고민하는 이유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할 거예요. 이 고민은 학생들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어머님도 여기 참석하신 이유가 내가 정보를 잘 모아다가 우리 아이한테 잘 전달해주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셔서 오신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무엇을 고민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는 무엇을 고민해야 되는가? 과목 선택에 있어서 첫 번째, 나는 고등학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가입니다. 자, 어머님들 지금 대부분 중학교 학생을 어, 양육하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이시잖아요. 주로 중삼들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대입이지만 어, 지금 바로 내 앞에 맞닥뜨린 문제, 고등학교 부분을 일반고를 진학할 것이냐, 아니면 특목고라고 얘기하는 선발고사를 가지고 있는 학교를 경험할 것이냐, 이 부분을 고민 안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간 체크 포인트죠. 근데 이 학교에 대해서 내가 정확히 알고 있는가, 이 부분을 한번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상담을 하다 보면 조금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머님들이 그냥 과거에 우리가 공부했듯이 그냥 서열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이들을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세워서 일 등이 영재학교 가고 이 등은 과학고 가고 삼 등은 자사고 가고, 그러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영재고 학생은 서울대 가고 그 다음에 과학고 학생은 뭐, 아, 과학고 학생은 연고대 가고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특수목적 고등학교는 말 그대로 특수한 목적으로 이루어지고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가 유리한 친구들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입시에 있어서도 모든 입시에 이 학교들이 다 유리하다, 이게 아닙니다. 그래서 진학에 있어서 어떤 개별과들은 학교가 걸림돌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보를 다 모았고 학교를 이해했어. 근데 아, 이거는 나의 진로와 맞지 않아. 그래서 선택하지 않았어. 이건 괜찮은데 그 뭔지 몰랐어요. 지나고 났더니 아, 내가 그랬어야 되나? 이러면 또 어머님들이 자책감에 시달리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두 개가 한꺼번에 넘어갔네요. 자, 두 번째.
나의 목표와 고교 선택은 일치하는가? 제가 앞에서 살짝 언급을 해드렸는데 모든 학생들한테 다 좋은 학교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친구가 관심 있고 가고자 하는 길에 맞춰서 내지는 우리 학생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향에 맞춰서 그 학교가 유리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이제 그 부분이 정말 내가 잘 선택했는가 하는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의 선택은 대입에 유리한가, 같은 얘기죠. 그죠? 자, 이걸 가지고 내가 대입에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선택할 수 있는가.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대학 입시의 흐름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어, 여러분들 자녀분들이 치르는 입시는 이천이십사 년이 아닙니다. 그 이후죠. 근데 왜 이천이십사 년을 얘기하냐? 이거 조금 슬픈 얘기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입시도 아직도 확정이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어, 교육과정이라는 게 좀 큰 흐름을 가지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신뢰도 있게 흘러가줘야 되는데 아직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고교학점제가 이제 선언되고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 자꾸만 delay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에 의해서 조금씩 변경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 수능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발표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추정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때 입시를 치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러면 예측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작년의 입시와 올해의 입시가 무엇이 어떻게 변화했는가, 그리고 이것이 도대체 무엇에게 영향을 받았는가, 요거를 인지하시면 아, 앞으로 이렇게 흘러갈 것 같다라는 대비가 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변화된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는 적절한 학습을 하고 있을까? 이 설명회를 하면 어머님들이 뒤로 갈수록 표정이 안 좋아지세요. <laughs> 이게 막 고민이 더 많이 생기는 거야. 들었더니 더 모르겠어. 자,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혼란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 마지막이 핵심입니다. 제가 요약 정리해 드릴 거예요. 자, 앞에 내용 다 각설하고 이거 하세요. 이렇게 그냥 딱 단순하게 얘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할 거니까 어디 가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어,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갈 겁니다. 그래서 탐구 과목의 선택, 그래서 나 뭐 선택해야 되는데 하는 거랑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 가성비의 끝판왕을 찍을까, 요 얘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수능과 입시 우리 누가 유리한가, 이거는 뭐 이슈가 많이 돼서 어머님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어, 이과 문과이죠. 근데 사실 현재 통합형 수능에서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과 문과는 없습니다. 아시죠? 자, 그런데 이제 편의상 어, 과, 에, 수학 과목을 미적분학이나 기하를 선택하고 탐구 과목을 자연과학을 선택하는 친구들을 이과, 그 다음에 수학의 경우 통합, 아, 확률과 통계, 그리고 사탐 과목을 선택하는 친구들을 문과라고 얘기해 보면, 자, 이게 변화 추이가 있죠. 이천십오 년에는 이과와 문과가 거의 일 대일이었어요. 아마 어머님들 학교 다니실 때는 문과 훨씬 더 많았을 거예요. 그죠? 한 이 대 일 정도 됐었어요. 근데 이천십오 년도만 해도 거의 일 대 일이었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보셔도 그냥 단순히 보셔도 한 두 배 이상 늘어났죠. 이과가. 왜 이럴까요? 다 아시잖아요. 그죠? 자, 첫 번째 이슈는 의학 계열의 복귀죠. 그래서 의대, 약대가 복귀를 하면서 이과 학생들이 갈 수 있는 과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의학 계열을 진학하게 되는 거. 이제 문이 넓어진 거 하나 있고요. 그래서 동반 상-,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어, 의학 전문대학원이 운영되고 있을 때는 의예과가 없으니까 그 친구들이 어쩔 수 없이 학부를 갈 때는 뭐 서울대 자연학과 뭐 이런 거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뭐 연대 고대 가던 친구들이 의학 계열로 빠지는 애들이 있으니까 연대 갈 친구가 서울대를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괜찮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유였었고요. 두 번째 이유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문과 침공. 그죠? 자, 통합형 수능에서 표면상으로는 문과와 이과를 나누지 않겠다. 전체 다, 어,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안내를 했어요. 그런데 올해 입시에서 대부분의 학교들이 제한을 뒀습니다. 그러니까 인문계열, 사회계열, 상경계열은 음, 교육부 지침대로 이제 자연계열 학생, 이과, 문과 학생들 모두 지원 가능하게 열어줬어요. 그런데 공대랑 자연계열들은 제한을 둔 겁니다. 수학을 반드시 미적분을 봐야 될 것, 내지는 과학 과목을 꼭 이수해야 될 것, 이런 종류의 제한 조건을 두다 보니까 이게 역차별이 돼버린 거예요. 이과 아이들은 모든 과목을 다 지원할 수 있어요. 모든 과를. 그런데 문과 친구들은 인문, 사회, 상경 여기까지 땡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할 수 있는 선택권이 주니까 진짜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명확한 아이들은 당연히 자기 길 따라가겠지만 이도저도 아직은 난 모르겠는데 그러는 친구들은 당장 제 입장에서도 야, 모르겠으면 그냥 이과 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늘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천이십사 년에 살짝 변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뒤에서 한번 제가 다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제가 조금 빠르게 하도록 할게요. 사실 이게, 이게 주요 목적은 아닌데, 어, 첫 번째 얘기 드렸던 학교에 대해서, 고등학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 하는 부분이에요. 뭐 물론 굉장히 관심 많으시고 저보다 더 자세히 아시고 계시는 어머님들도 많으시지만 그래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크게 나누면 영재학교, 과학고, 그 다음에 자사고, 이게 이제 선택형 학교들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유사해 보이면서 조금은 달라요. 일단 첫 번째 영재학교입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학교는 초중등 교육법을 따르지 않는 학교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교육부에서 얘기하는 고교 학점제, 그다음 선행학습 금지법, 이 부분이 이 학교하고는 별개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친, 이 학교들은 선발해서 선행 내도 돼요? 됩니다. 근데 내나요? 안 내죠. 왜냐하면 요건 눈치는 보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선발 과정 자체는 중등에 맞춰져 있지만 교육 과정은 한국 교육 과정을 따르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피라고 부르는 거는 대학 선이수 과정입니다. 이거를 고등학교 때 수강을 하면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저거를 학점으로 인정을 받아요. 굉장히 괜찮죠? 그죠? 자, 그리고 한국 교육과정보다는 국제올림피아드라든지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주로 하는 학교이다 보니까 이 학교는 어, 자연과학 또는 공학 이런 계열의 친구들한테는 상당히 유리하고요. 단점은 정시에 대해서는 전혀 배운 바가 없습니다. 과목조차 들어보질 않아요, 얘네가. 그렇다 보니까 정시로 학교를 가야 되는 경우에는 치명적인 걸림돌이 되죠. 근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도 어디 영재고 졸업한 학생들이 의대 제일 많이 갔다던데 가겠죠. 그 아이들은 원래 우수한 학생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그냥 재수한 겁니다. 재수해서 처음부터 맨땅에 헤딩해서 의대를 파낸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그걸 잘했다고 하기에는 그동안에 부었던 시간과 노력과 이게 너무 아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그냥 효율적인 선택을 했으면 그 스트레스 안 받고 훨씬 더 편안하게 자기 에너지를 딴 데 써가면서 행복하게 의대 갔을 수 있다는 거죠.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과학고는요. 유사하지만 좀 다르죠. 자, 초중등 교육법을 따릅니다. 그래서 이 학교는 고교 학점제의 어, 제한을 받아요. 그래서 우선 선발권 없고요. 겨울에 이제 선발합니다. 그래서 어, 영재학교 같은 경우 입시가 사월에 시작되는데 음, 과학고 같은 경우에는 원서 자체는 뭐 여름에 늦지만 뭐 면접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겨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교과 목록은 어, 여러분들 교육부 그 홈페이지 가시면 있는 그 교육과정 전체를 따라요. 그래서 일 학년 때 통합교과 다 배우고요. 이 학년 때에도 일반교과, 선택교과, 전문교과 그대로 다 열려 있는데 진짜 그렇게 운영됩니까? 라고 하면 아닙니다.
예, 교과 목록만 그렇고요. 사실은 여기 오는 친구들이 대부분은 선행이 많이 된 상태로 와요. 그러니까 그게 뭐 학원에 가서 선행이라기보다는 자기주도적으로 학습을 많이 한 상태로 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으로 수업하기에는 선생님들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어, 실제적으로는 대학 과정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고 원서를 사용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들은 아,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정시에 대해서는 아예 면역력이 없습니다. 안 배워요. 그래서 과학고는 주로 자연과학, 순수과학 쪽에 진로 희망을 하는 친구들한테 유리합니다. 그래서 공학 계열을 선호하는 친구들은 생각보다는 과학고에서 그다지 반기진 않아요. 그래서 공학은 되레 영재학교에서 훨씬 더 환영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사고이고요. 어, 당연히 교육법은 따르고요. 자, 이 학교는 가장 다양한 진로가 가능한 학교입니다. 그래서 학교 역량에 따라서 여러 가지 과목의 개설이 가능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교육의 체제에 정확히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수능 공부 시키고요. 내신도 수능에 맞춰서 내고, 그래서 내신 공부하면 수능 공부도 같이 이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 학교 학생들이 정시는 제일 잘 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치열하죠. 그래서 내신 따기가 엄청 어렵다. 알고 계시죠? 그렇지만 어쨌든 다양한 교과목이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한 강점이었습니다. 자, 이건 근데 과거에는 이런 영재학교, 과학고, 자사고를 나의 진로와 관계없이 사실은 선택했던 이유가 뭐냐면 교과목의 다양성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학생부를 딱 펴는 순간 학교를 확인하지 않아도 이 친구가 일반고 학생인지 특목고 학생인지 딱 드러나요. 왜냐하면 일반고에서는 만약에 과학만 얘기하자면 물리, 화학, 생명, 지구과학 이 네 과목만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학교가 행정적인 이유예요. 그런데 이 학교들은 전문 교과라고 얘기하는 뭐 심화과학이라든지 뭐 그 윗급을 하는 고급과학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아, 이런 걸 들었어? 그러면 얘가 더 많이 듣고 공부한 게 확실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종의 차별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예 선발 과정 자체를 뭐 미래영재 전형 뭐 이래가지고 따로 그들만의 리그를 형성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러지 말자. 이거 불평등하지 않냐. 그래서 이거 하지 말고 모든 학생들한테 다 똑같은 선택권을 주자라는 좋은 취지에서 시작된 게 고교 학점제입니다. 그래서 자사고, 그러니까 영재고 과학고는 사실 수월성 교육을 위해서 이건 폐지할 수 없지만 자사고 이하 외고, 국제고 이런 차별화 다 평준화시키고, 그리고 모든 교과목을 교육부에서 관할해서 내가 어느 학교를 다니던 간에 내가 원한다면 그 과목을 들을 수 있게 해주겠다. 이렇게 준비한 게 고교 학점제예요. 그런데 이 고교 학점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쨌거나 저애들이 없어져야 돼요. 자사고가. 그쵸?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살아있죠. 그죠? 자, 이거는 사실 교육부의 문제라기보다는 정치적 이유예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죠. 저항도 있었고, 이 자사고라는 게 사실 사유재산이다 보니까 사유재산에 대한 침해도 있고, 뭐 어머님들, 학부모님들, 학생들의 또 싫어하는 분들도 또 있으셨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얘가 우야무야 하다가 정권 바뀌면서 그냥 확정이 됐어요. 어, 머무르게 하겠다. 그래서 여전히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세 학교들은 어쨌든 선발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지필고사도 보고요. 면접도 봅니다. 그래서 내가 가고 싶다고 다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준비를 해야 갈 수 있는 학교들에 해당하죠. 자, 그러면 어, 어머님들이 우리가 갈 수 있는 학교가 어디 있어? 이거 제가 다 소개해드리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제 사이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교육부 고입 정보 포털 여기 들어가시면요. 정말 다 나와요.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에 어떤 학교가 있고 그 학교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서 어, 지원할 수 있는지 없는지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님들 시간 되실 때 학생들이랑 같이 어, 웹 검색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에 어, 현행 특목고 자사고 현황입니다. 자, 영재고, 과학고, 그다음 외국어고, 국제고, 지역 단위 자사고, 전국 단위 자사고. 어, 아까 뭐 세 개는 얘기 드렸고요. 전국 단위와 지역 단위의 차이를 당연히 아시겠지만 제가 노파심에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전국 단위 자사고는 말 그대로 어느 지역에 거주하든 어, 지원할 수 있는 학교예요. 내가 경기권에 있더라도 뭐 저게 어, 어느 지역에 있는 학교건 간에 지원 가능해요. 그런데 어, 지역 단위 자사고의 경우에는 특정 거주 지역에 있는 학생들만 지원이 가능한 형태의 자사고입니다. 다양하죠. 자, 근데 이게 좀 특별해요. 보실 부분이 있는데 어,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서울권 보세요. 제일 많은 게 뭐예요? 지역 단위 자사고죠. 그죠? 자, 이 학교가 누굴까요? 여러분들 아시는 하나고, 그 다음에 어, 경기고, 서울고, 그죠? 어, 과거의 명문들, 그 학교들이 지금은 지역 단위 자사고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슬프게도 서울에 거주하지 않는 우리는 쟤는 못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가능한 자, 수도권 부분은 어디가 제일 높습니까? 어, 국제고가 많아요. 국제고 고양시에도 하나 있죠. 예, 여기가 오십사 퍼센트 정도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지방권에는 보시면 어, 전국 단위 자사고가 가장 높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지역, 그러니까 지방에는 사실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려면 전국에서 지원 가능하게 만들어 놔야 되겠죠. 이 학교들이 이제 어머님들이 뭐 상산고라든지 김천고라든지 이런 학교들이 여기에 해당하게 됩니다. 어, 용인 자사고, 여기도 전국 단위 자사고에 해당하게 되죠. 이 부분이 전체 인원이 몇 명인지 한번 봐주세요. 이만 명입니다. 서울대 신입생 인원을 넘어요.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렇죠? 요거 잠깐 기억해 주세요. 뒤에서 유용하게 쓰입니다.